말씀은 빌립보서 1장 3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바울의 현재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나 각 개인이 세상에서 살고 있죠. 그걸 가지고 뭐라고 부르냐면 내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바울도 내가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바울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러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사람을 가지고 너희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너희 하면 약간의 복수가 들어가죠. 너희들 하면 복수가 들어가고, 생각할 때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 주님과의 관계성에 생각을 했죠. 하나님과의 생각, 항상 성령님과의 함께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내가 무심코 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할 거리가 바울에게는 너무너무 많았어요. 간구할 때마다 그랬어요. 간구란 것은 뭐예요? 간절히 구할 때마다 그 말이죠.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했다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구했다 그 말이에요. 구할 때마다 어떻게 구하겠어요? 달라고도 하고 감사하다고도 하고 그냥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기도를 통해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앞에 어때요? 내 보이기도 하고 내 보이지 않고 기도로도 그들을 위해서 도왔다는 그런 말입니다. 기도를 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첫날부터 지금까지 그랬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일찌감치 했다는 그 말이죠. 첫날부터 지금까지니까 일찌감치 그렇게 했다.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복음에서 계속 필요 있는 말만 한 거예요. 오직 예수님의 말만 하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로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나누는 그런 교제의 생활을 했다는 것이 여실히 보여지지 않아요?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착한 일을 시작했으니까 착한 일을 진행해야 되겠죠? 착한 일의 결과가 나타나야 되잖아요. 시작했으면 일을 해야 되고 일을 했으면 그 일의 열매가 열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 열매 맺는 생활을 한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와 같이 사도 바울처럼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위에 누가 있는가를 살펴보고 또 무엇을 간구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또 생각했으면 생각한 것을 말하고 말했으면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졌다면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어요. 생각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것이 표현된다는 것이죠. 그 무엇으로 표현되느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표현되고 기도로 표현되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 날마다 그렇게 표현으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럼 마땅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그랬어요. 변명이라는 게 뭐예요? 말함과 그 말이에요. 말씀 변자가 들어가요. 뭐 아닌 것을 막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변명이 아니라 말씀 변자 이렇게 확정하여 드리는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말을 전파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살기 지긋지긋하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은혜로다. 그렇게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우리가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은혜에서 살기는 하지만 힘들 때가 많아. 어려운 때도 많아. 그때마다 힘든 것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어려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힘든 것을 통해서 쉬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을 통해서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그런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려면 그런 어떤 것도 있어야 된다고요?
그런 시험도 있어야 되고 어려움도 따르게 되고 그러면서 자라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일이 하늘에서 큰 상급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 되는데 은혜에 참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만날 때마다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워요. 우리가 은혜에 참여하게 되면 시기할 필요가 없어. 그런 질투할 필요도 없어. 싸울 필요도 없어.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만남의 축복을 하나님께 아뢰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시와 찬미와 아름다운 노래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확실한 영광 돌림이 우리 일생일대를 통해서 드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번도 변치 아니하고 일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말씀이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복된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부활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부활교회가 이 자리가 꽉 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데로 이전한다 할지라도 예수 부활교회를 위해서 전도하고 하야교회를 위해서도 전도하고 이 주변에 있는 많은 교회를 위해서도 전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더 나아가서는 열방 전파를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계선교복지신문 방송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창조랜드 프로젝트가 완성될 수 있도록 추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몇 장?
276장.
한번 써봐. 저걸로 했지? 이거 맞지? 71장.
6.
이거 맞아?
안 껐다.
켜서?
안 껐어.
이렇게 켜야 돼.
안 껐어, 안 껐어.